안녕하세요. 저는 밴쿠버에서 mortgage broker로 일하고 있는 케빈입니다. 네, 아무래도 mortgage broker라는 직업 자체가 좀 생소할 거예요. 그리고 아무래도 한국에는 없는 직종이고 또 캐나다나 미국에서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서비스를 또 제공하는 service provider인데 한국에는 없다 보니까 또 이런 새로운 이민자들이나 아니면 새롭게 커리어를 시작하는 사람들은 사실 잘 모르는 경향이 좀 있어요. mortgage broker들은 실제 하는 일은 우리가 밴쿠버나 뭐 캐나다에서 부동산을 구매할 때 실제 주택을 구매할 때는 현금으로만 살 수는 없잖아요. 아무래도 대출 기관이나 은행에 이제 도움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 mortgage를 받게끔 도와드리는 역할을 하고요. 크게 직업적인 카테고리를 봤을 때는 한 세 가지로 정도로 나눠지는 것 같은데, 첫 번째로는 이제 클라이언트들을 만나서 실제 그 클라이언트들이 갖고 있는 스토리들을 좀 이야기를 듣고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본인들이 원하는 주택을 구매할 수 있는지 컨설팅을 하는 하나의 큰 역할을 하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실질적으로 은행하고 processing을 담당해 주는 거죠. 그러면 이 클라이언트가 갖고 있는 장점 또는 우리가 살짝 커버해야 되는 단점 같은 것들이 있다면 그거에 적합한 은행들을 선정해서 mortgage를 받게끔 도와드리는 underwriting의 영역이 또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실제 이 부동산의 흐름이 쭉 이렇게 이어져 갈 때 집을 사고 바로 도장을 찍는 건 또 아니거든요. 과정 속에 많은 프로페셔널들이 들어와요. 뭐 inspection도 해야 되고 appraisal이라고는 감정도 해야 되고 정말 디테일하고 많은 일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클라이언트들과 함께 이야기하면서 실제 처음부터 끝까지 집을 잘 살 수 있게 도와드리는 역할을 하는 게 mortgage broker의 역할이에요. 일단 제 생각에는 어떠한 사람도 처음부터 mortgage broker가 되고 싶고 꿈을 꾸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런 직종은 아닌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 대통령이 되고 싶다, 운동선수가 되고 싶다는 어렸을 때부터 꿈을 꿀 수 있잖아요. 근데 mortgage broker라는 것은 실제 이 사회에서 뭐 부동산이나 이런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필요에 의해서 생겨진 약간 특수한 직업군이기 때문에 실제 집을 사면서 만났던 mortgage broker 때문에 저도 이걸 알게 됐어요. 불현듯 떠올랐어요. 아, 내가 mortgage broker를 통해서 집을 사면서 이런 경험을 했는데 이 경험이 과연 이제 사회적으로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그리고 특별히 내가 이 직업을 선택했을 때 만나는 클라이언트들한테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다 보니까 mortgage broker로 자연스럽게 커리어를 바꾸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는 부모님의 권유로 유학을 왔다가 유학이 마무리되고 다시 한국에 갔다가 이제 주도적으로 저희 가정에서 저와 제 아내가 선택해서 다시 이민을 오게 됐어요. Accounting을 공부했던 것들을 살리려고 accountant의 길을 가게 됐었어요. 처음에 뭐 회사에 들어가서 entry level이라고 하는데 이 많은 직종들 중에서도 사실 일을 처음부터 배워야 되기 때문에 밑에 단계에서부터 데이터를 입력하는 data entry job부터 junior accountant, 뭐 senior accountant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밟게 됐는데 첫 번째 커리어의 길은 그랬습니다. 아시아 쪽 계통은 오히려 이 부동산이 얼마나 potential이 있고 부동산의 가치가 얼마나 좋은지 또 어떤 방법을 통해서 이걸 사게 될지에 대한 현금 흐름을 많이 보는 경향이 있는데 캐나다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이 사람이 이 돈을 빌렸을 때 얼마의 기간 동안 어떻게 상환을 할지에 대한 플랜을 조금 더 포커스를 두고 mortgage가 진행이 되는 것 같고요. 내가 집을 사면서 내가 투자하는 현금, 그걸 이제 down pay라고 하고요. 또 집을 사면서 나의 상환 능력을 통해서 은행을 통해서 돈을 빌리는 mortgage, 이 두 개가 합쳐져서 집을 사는 구조인데 참 사람마다 달라요. 일단 두 직업에는 교집합이 있고요. 그 교집합 외에 다른 역할을 하는 것들이 있는데 일단 은행 직원분들 같은 경우는 이분들이 속해 있는 단체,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 은행이죠. 그 은행에 이제 그 employee의 형태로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분들은 트레이닝을 받고 실제 본인들의 이 직업적인 역할을 할 때는 은행에게 트레이닝을 받는 경향이 있고요. Mortgage broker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라이센스를 취득해서 그 라이센스를 바탕으로 본인의 비즈니스를 하는 self-employed의 영역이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실제 액세스할 수 있는 부분들도 조금 많이 다른 게 이제 은행에서 일을 하시게 된다면 그 은행의 상품을, 그 은행의 mortgage를 이제 그 클라이언트들에게 이제 제공하고 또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한다면 mortgage broker는 이 은행을 상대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각각의 은행들이 갖고 있는 장점과 단점들이 있을 텐데 이것들을 클라이언트들한테 설명을 해드리고 이분한테 가장 맞는 솔루션을 찾아드리는 역할을 하고요. 제가 아까 교집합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 은행에 계시는 분들과 mortgage broker들이 같은 market share를 나누는 부분들은 한 30에서 40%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은행에서 mortgage를 잘 받을 수 있는 분들은 우리 모두 mortgage specialist들이나 mortgage broker들이 도와드릴 수 있는데 그 외에 alternate라고 해서 이제 조금 다른 방법으로 mortgage 받아야 되는 분들, 뭐 금액이 더 많이 필요하시거나 아니면 어떤 신분의 제약이 있거나 아니면 income이 조금 부족하거나 뭐 크레딧이 부족하거나 이 여러 가지 옵션들이나 여러 가지 그런 factor들 때문에 mortgage가 안 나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분들을 도와드릴 수 있는 분들은 또 mortgage broker가 될 수 있고 각자의 market share가 좀 많이 다르지만 직원의 역할로 mortgage 일을 하느냐 아니면 본인의 비즈니스를 하느냐에 따라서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은행에서 일을 한다면 사실 그 은행의 structure가 있어요. 예를 들어 뭐 base salary를 받고 그다음에 내가 볼륨이 얼마가 되면 그거에 대한 커미션도 받고 또 볼륨 보너스도 받고 하는 그들만의 structure가 있는 반면 저희 같은 경우는 100% 커미션이에요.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한 10만 불 정도를 기대하는 게 mortgage broker들의 평균 연봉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연봉의 개념도 사실 없죠. 얼마나 많은 시간을 내가 할애할 것인지, 내가 파트타임으로 할 건지, 풀타임으로 할 건지, 아니면 내가 라이센스만 갖고 있고 다른 profession과 같이 할지 너무 structure가 많이 달라서 제가 이제 이 인터뷰 준비하기 전에 이제 저희 회사 쪽이나 아니면 저희 단체에 이제 헤드 헌터들, 특별히 mortgage broker들을 뽑고 트레이닝하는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했는데 정말 성공적으로 turn out 된 케이스들을 보면 뭐 1년 만에 정말 어마어마한 돈을 버는 사람들도 있지만 10년 동안 똑같은 일을 해도 뭐 minimum wage보다 더 적게 버는 사람들도 너무 많은 거예요. 어떤 사람이 어떤 위치에서 어떤 걸 하느냐에 따라서 좀 차이가 많이 나요. 네, 실질적으로 통계를 내보면 이 라이센스를 취득하고 있는 사람들은 숫자가 예를 들어 100명이라면 풀타임으로 일하는 사람은 한 20명에서 30명 정도, 20, 30% 정도는 풀타임으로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나머지 이제 분류들은 파트타임이나 이제 seasonal로 본인들이 원할 때 이렇게 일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 직업적인 특색이 일단 100% 리모트입니다. 사람을 만나지 않아도 비즈니스가 이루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언제든지 원하는 시간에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또 장점이자 단점인데, 우리가 이제 세일즈 역할을 하고 이제 클라이언트들 많이 만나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실제 사람들이 좀 빠질 수 있는 착각에 나는 self-employed니까 내가 일하고 싶을 때 일할 거야 라는 착각을 하지만 실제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클라이언트가 원하는 시간에 나를 맞출 수 있는지, 또 내가 얼마나 나의 시간을 할애할지에 따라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2년 동안 그 라이센스를 유지하기 위해서 대략 1,000불에서 1,500불 정도 되는 협회에 이제 license fee를 내게 되죠. 저는 일단 brokerage에 소속이 돼 있어요. 그러면 mortgage broker들이 서로 모여서 협회는 아니지만 회사를 하나 운영하는 개념인데, 여기에 이제 속해서 그런 것들이 이제 멤버십을 가입을 해야 되는데 한 달에 한 150불 정도 내고 있고요. 또 이 비즈니스를 하면서 들어가는 비용이라 한다면 실질적으로 비즈니스 파트너들도 만나고 또 클라이언트들도 만나고 또 그러면서 발생하는 비용들이 많은데, 대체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제 수입의 한 10%에서 20% 정도는 고정적으로 나가는 expense인 것 같고요. 필요한 게 물건이나 이런 서플라이들이 아니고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제가 가지고 있는 경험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해서 이것들을 판다의 개념을 본다면 많은 시간 제가 들어간 시간적인 비용이 더 많고 물질적인 비용은 그렇게 많지 않는 그런 비즈니스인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사무실이 또 있는 걸 선호하는 사람도 있고요. 본인이 출근을 통해서 뭐 더 효율이 높다 이런 사람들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집에서 일하는 걸 더 선호하고요. 아무래도 이제 집에서 일을 하게 되면 가족들도 더 많이 볼 수 있고 또 실제 출퇴근하는 시간도 아낄 수 있고요. 또 오피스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것들, 뭐 예를 들어 줌을 통해서 뭐 클라이언트들 만나거나 전화로 이야기하거나 아니면 이메일로 이야기하거나, 이제 팬데믹을 지나면서 일하는 스타일들이 좀 많이 바뀌었잖아요. 입학의 조건은 한 최대 세 가지 정도인데, 첫 번째는 언어의 영역. 영어를 얼마나 하느냐를 이제 먼저 보고요. 그래서 뭐 criteria를 본다면 뭐 캐나다에서 영어 12학년 코스를 들었다면 뭐 패스가 된다거나, 아니면 실질적으로 여기서 이제 영어 자격증이나 아니면 영어 점수를 받아야 되는 분들도 있고요. 이런 부분들은 디테일이 계속해서 바뀌기 때문에 실제 이제 UBC 웹사이트에서 내가 enrollment 하고 싶은 그 해에 나와 있는 requirement를 꼭 확인하는 게 중요한데, 실제 영어 점수를 보게 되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background check를 조금 합니다. 일단 이 사람이 mortgage broker로 일을 한다면 클라이언트한테 전문적인 지식을 전달해야 될 수 있는 그런 바탕이 있어야 되는데 어떤 역할을 했고 어떤 이유 때문에 하게 됐는지. 세 번째는 실제 그 시험을 통해서 이 사람이 얼마나 그 지식들을 배웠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게 되는데, 공부를 하는 데는 영주권은 필요 없는데, 그래서 학생 비자나 아니면 work permit도 충분히 가능한데요. 이 라이센스를 취득할 때는 또 PR이 필요하더라고요. 물론 이 부분은 많이 바뀌어요. 어떤 해에는 이렇게 바뀌고 저렇게 바뀌고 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되어 있는 부분들을 찾아서 네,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학비 같은 경우는 일단 UBC에서 매년 이제 책정이 돼서 나오기는 하는데 대략 한 2,000불 정도 되고요. 2,000불 안에는 이제 수업을 듣고 온라인으로 액세스하고 시험을 볼 수 있는 것까지 또 포함이 돼 있고 또 책도 또 포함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mortgage broker가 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대략 한 2,000불에서 3,000불 정도는 비용이 들어간다라고 예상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제 생각에는 내가 얼마 동안 처음에 이 일을 배워가면서 이 비즈니스를 셋업을 하면서 들어가는 비용에 대한 이해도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100% 커미션 잡이다 보니까 언제 클라이언트를 만나게 되고 언제 내가 비즈니스를 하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처음 3개월 만에 할 수도 있고 처음 6개월 만에 할 수도 있고 1년이 지났는데도 결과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어느 정도 emergency fund도 준비를 해놔야 되고 내가 달달이 어떻게 cash flow가 돌아가는지에 대한 준비도 좀 중요하죠.
일단 학교에서 수업을 시작하게 돼서 끝내야 되는 데드라인은 1년이고요. 1년 안에 내가 가지고 있는 assignment들을 다 완료를 해야 되는데 대략 20개에서 25개 정도 되는 챕터마다 그 챕터에 맞는 assignment들이 있습니다. 크게 어려운 건 아니지만 실제 이것들이 시험에 나오는 영역이기 때문에 간과할 수는 없고요. 최대한 빨리 assignment를 준비를 해서 마무리한다면 한 3개월에서 4개월 정도 걸리고요. 그 후에는 이제 시험을 준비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시험이 쉽진 않아요. 시험을 패스하는 게 일단 가이드라인 자체도 65%만 넘으면 패스가 된다라고 이제 거기서 이제 발표를 하는데, 실제 제가 한번 경험을 해보니 65%라고 되어 있는 이 커트라인이라는 말은 시험 자체가 어렵다는 것 같아요. 대략 6개월에서 9개월 정도 준비 기간을 생각하시고 1년 안에 내가 이 공부를 마무리하겠다, 집중해서 공부를 해서 마무리하겠다라는 생각을 한다면 1년 정도면 충분히 라이센스를 준비하고 취득할 수 있지 않을까. 추구할 수 있는 것들 중에서는 뭐 아까 말씀하셨던 회계적인 부분들도 있을 거고요. 또 두 번째는 뭐 파이낸스의 영역들, 꼭 mortgage뿐만 아니더라도 뭐 은행을 통해서 일하거나 아니면 투자 회사를 통해서 일하거나 이런 파이낸스에 대한 경험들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또 세일즈가 어떻게 보면 생명인 모든 이 비즈니스다 보니까 사람을 만나는 스킬들, 뭐 interpersonal skill이라고 얘기는 하지만 실제 뭐 대화를 하거나 아니면 이 사람에게 신뢰를 주는 방법이라거나 이런 것들에 대한 거는 참 어떤 공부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경험적인 부분들이 좀 많이 필요하기도 하고 또 성격적인 부분들도 또 외향적이면 더욱더 도움이 되고요. 실제 근데 제가 mortgage broker와 함께 일하는 많은 직업군들을 보면 뭐 realtor가 될 수도 있고 변호사님이 될 수도 있고 또 appraisal이나 아니면 이런 inspection을 하는 분들 또는 renovation 하는 분들, 이 부동산에 참 많은 가지들이 있잖아요. 이분들과 함께 일을 하면서 공통적으로 느낀 부분들은 일단 클라이언트 만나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매일매일 조금 다르긴 하지만 일단 이 캐나다에서의 경제 시스템은 이제 동부 쪽에 있는 뭐 토론토나 오타와 쪽에 있는 시간에 뭔가 clockwise가 딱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비즈니스들이 예를 들어 9시에 시작을 한다면 밴쿠버는 이 서부 시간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이제 6시부터 로컬 타임이 시작이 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는 경향이 있어서 일찍 일어나서 이제 마켓 동향도 보고요. 실제 내가 앞으로 만나게 돼야 되는 클라이언트들과 어떻게 셋업을 하게 될지를 한 1시간 정도는 하루의 일과들을 좀 정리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뭐 오늘 미팅이 누군가 있다면 어떻게 어떻게 움직이고 어떤 타임라인에 어떤 이야기를 해야지라는 좀 생각을 하는 아침 시간을 좀 보내고요.
그리고 나서 9시부터는 이제 실제 전화벨이 울리고 이메일이 이제 폭주하는 시간이라고 보면 되죠. 그래서 아침 한 9시부터 11시까지는 굉장히 바빠요. 이 집을 산 계약서를 가지고 이제 mortgage를 받는 작업들을 오전에 좀 많이 하고요. 점심 같은 케이스는 일단 뭐 가족하고 시간도 많이 보내고 이런 부분들도 있지만 또 실제 비즈니스 파트너들 좀 많이 만나는 것 같아요. 뭐 식사를 한다거나 아니면 커피를 마신다거나 이런 네트워킹적인 부분들도 많이 있고, 오후 같은 경우는 이제 은행들에서 우리에게 답변이 오는 시간인 것 같아요. 은행들이 저희가 오전에 보냈던 많은 파일들을 리뷰하고 그거에 대해서 뭐 궁금한 것이 있다면 아니면 더 추가적으로 필요한 서류들이 있다면 피드백을 받는 시간들. 그래서 오후에도 좀 오피스 안에서 좀 많이 일을 하게 되고요. 그 외에는 이제 개인의 시간을 드리긴 하지만 풀타임 mortgage broker라면 사실 개인적인 시간은 많이 없어요. 제가 이제 영주권, 저도 영주권 프로세스를 제 스스로 해봤고 또 영주권이 나오기 전에 또 집도 사면서 많은 일들을 경험을 했는데, 분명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민도 고민하실 거고 캐나다에서의 삶도 고민을 하시면서 말씀하셨던 대로 이제 의식주 중에 주를 해결하고 싶을 거예요. 그리고 한국인들은 또 이제 집에 대한 애정이 또 좀 남다른 민족인 것 같아요. 내가 이제 캐나다에 이민을 하면서 정착하게 되면 집을 사면서 나도 settle down이 돼야 된다. 전 너무너무 동감하고요. 저도 렌트를 살아봤고 이제 mortgage를 내면서 집의 오너도 돼봤을 때 실제 이 사회에 녹아들면서 적응하는 부분에 사실 이 집 구매는 빠질 수가 없어요. 그럼 이것들을 현명하게 좋은 타이밍에 맞는 타이밍에 해야 되는데 그 방법을 모른다는 게 너무 맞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정보가 너무 많고요. 그 정보들 중에서도 나한테 맞는 게 이게 맞는지 이게 맞는지에 대한 판단을 내릴 수가 없어요. 그런 것들 때문에라도 mortgage broker들을 만나서 또는 mortgage specialist를 만나서 실제 내가 어떤 direction을 준비해야 되는지 그걸 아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항상 타겟이 중요하고 그 타겟을 맞춰가려고 하는 로드맵이 중요한데 이 로드맵을 본인 스스로 짤 수 있는 영역은 아닌 것 같아요. 아무래도 financing이고 계속해서 법안이 바뀔 거고 이것들에 대한 필요한 requirement도 계속 바뀔 거기 때문에 mortgage broker들을 꼭 만나셔서 내가 아직 영주권을 취득하지 않은 사람이지만 캐나다에 뭐 5년 안에 집 구매를 생각하고 있다. 어떤 방법으로 실제 집을 구매할 수 있는지, 또 내가 지금 영주권을 취득한 지 얼마 안 됐는데 income이 이런 상황이다. 나의 현 상황은 이렇고 내가 앞으로 이런 집을 사고 싶으면 어떻게 준비하면 되나요? 이런 것들에 대한 컨설팅이 꼭 필요하고요. 실제 뭐 금전적으로 내가 이 컨설팅 뭐 fee를 내고 하는 부분들은 아니지만 mortgage broker들은 모두 다 같을 거예요. 실제 이 클라이언트들을 만났을 때 이 클라이언트를 돕고 싶은 마음이 가장 커요. 그리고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들로 나의 이 프로페셔널한 부분들로 도와주려고 하는 마음들이 클 거니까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좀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가지고 있는 상황이 어떤지 정말 현실적으로 assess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시고 mortgage professional들을 만나서 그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나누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런 명확한 로드맵과 플랜을 짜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부동산이라는 것 자체가 마켓이기 때문에 비쌀 때도 있고 쌀 때도 있고 이렇게 up down이 있는 상황에서 내가 준비되지 않으면 좋은 기회가 오도 사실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런 것들을 준비하는 단계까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